무슨 말 아셨습니다. 수많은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그런 제품이었어요. 자, 그러나 그걸 다시 다 잊고 새롭게 태어난 차량입니다. 내일 낮에 할 건데요. 내일 낮에 주행을 할 건데 벌써 좀 느낌이 딱 와요. 일단 써보면 좋고요. 당겨볼게요, 여러분. 느낌 때 느낌을 보세요. 느낌. 자, 느낌 봅시다. 느낌. 오와. 내일 이거 내일 당기면요. 내일 당기면 바로 답 나옵니다. 이거는 내일 낮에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절대로 안 부러지는 샤프트. 예, 5mm인데 부러졌잖아요. 땡강 하고 부러졌는데요. 제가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모터도 너무 이제 뭐 충격도 있겠지만 이게 좀 스펙이 좀 오버 스펙이었죠. 예, 그러니까 오버로 달릴 수 있는 그런 차였어요. 차가 이제 메탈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이 정도 굴렸으면 많이 굴린 거예요. 근데 이제 몸통이 굉장히 튼튼해졌으니까요. 내일은 잘 테스트하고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내일 뵙겠습니다. 오케이.